더블 센서의 기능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첫 번째는 손을 닦을 때 만지면은 안 되죠. 손을 닦을 때. 두 번째는 이 주변을 청소할 때, 청소가 끝나면 이렇게 두 가지 기능입니다. 손 닦을 때는 이렇게 하면 되고, 이 꽃가를 청소할 때는 이쪽을 눌러야 됩니다. 이렇게. 장루 주머니에 내용물을 비울 때는 여기서 이렇게 짜냅니다. 짜내고 나서 이렇게 물이 내려오게 한 다음에 일반 센서 기능도 있는데 옆에 기능을 하면 연속 나오니까 버린 다음에 깨끗이 닦아내면 됩니다. 가지고 보셨죠? 처음에 사용할 때 여기다가 이렇게 오물을 짜낸 다음에 이쪽으로 하면 연속 기능으로 계속 나오니까 청소를 깨끗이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사용이 편리합니다.